안녕하십니까. 도드람 양돈서비스 지역사업부 경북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승찬 지역과장입니다. 농가 경영 중 큰 경제적 손실을 야기할 수 있는 재해를 사전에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이 열화상 카메라 조작법과 판독 방법 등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카메라 앞면을 보시게 되면 카메라 램프, 그 다음에 적외선 렌즈, 실화상 카메라 렌즈가 있고, 이쪽 모서리에는 스트랩 연결고리와 삼각대를 연결할 수 있는 홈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서는 C타입 연결 단자와 위쪽으로는 전원 버튼과 촬영 버튼이 있습니다. 다음은 카메라 화면 설명입니다. 화면의 가운데에는 동그라미 모양이 위치하고 있는 곳에 측정 온도 값이 이쪽 좌측 상단에 나오게 됩니다. 좌측의 온도 눈금은 화면상의 온도의 최소부터 최대값을 나타내 줍니다. 우측 아래 메뉴 버튼을 누르면 이미지 모드, 측정, 컬러, 온도 범위가 나옵니다. 이미지 모드를 누르면 MSX, 적외선, 디지털 카메라, 가운데만 적외선으로 보이는 모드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보통 적외선과 일반 사진을 동시에 촬영 및 저장 가능한 MSX 모드를 주로 사용합니다. 측정 메뉴는 화면 사각형 안에 최대값과 최소값으로 자동으로 함께 측정해 줍니다. 컬러 버튼은 이렇게 적외선 화면의 색상을 바꿔줄 수가 있고, 온도 범위는 자동과 수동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Live View, 갤러리, 설정 버튼이 있습니다. Live View와 갤러리 버튼은 현재 실시간으로 보이는 화면과 앨범 화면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설정은 기기 설정을 조작할 수 있는 화면으로 전환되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연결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단바 메뉴입니다. 메인 화면에서 손으로 위에서 아래로 밀어주면 이렇게 스마트폰과 비슷한 메뉴가 나옵니다. 조작은 터치로 켜고 끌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두운 곳에서는 이렇게 램프를 켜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열화상 카메라를 농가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전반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정면으로 배전반 전체를 촬영하고 갤러리에서 과열 지점을 확인한 후 이상이 있을 시 정밀 측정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차단기에서 R, S, T, N 4가지 지점의 온도를 측정 후 편차를 비교해 줍니다. 또 배전반에 누수가 있으면 합선이 발생할 수 있으니 내부 누수 여부도 정기적으로 점검해 줘야 합니다.
다음은 전선입니다. 일단 전선은 육안상으로 이상이 있는지 구분할 수 있는 선을 먼저 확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면에서 고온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면 다른 곳과는 온도 편차를 고려하여 정밀 측정이 필요합니다. 온도 편차 참고 수치로는 5도씨 미만은 정상, 5에서 10도씨 미만은 요주의, 10도씨 이상은 이상이 있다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보온등, 콘센트, 팬, 모터 등 전선이 접촉되어 있고 연결되어 있는 부위를 집중적으로 점검해 줍니다. 열화상 카메라로 촬영 후 주변 온도 대비 이상 발열 확인 시 세부 점검을 하여 화재를 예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점검 중 이상 징후가 보이는 곳에 응급조치로 연소될 만한 먼지나 거미줄을 치워주시고 이렇게 절연수를 이용하여 스파크가 일어나도 화재가 발생할 확률을 낮춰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후 전기설비업체에 연락하여 빠른 세부 점검과 조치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농가의 안정적인 경영을 위협하는 재해를 사전에 방지함으로써 우리 도드람 조합원 농가의 안정적인 양돈업 경영이 지속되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